안녕하세요. 코믹할미입니다. 오늘은 남자입니다. 눈 하나 가지고 알아맞힐 수 있는 분 계세요? 눈 하나 가지고. 비입니다. 비의 쌍꺼풀이 밖으로 보이지 않잖아요. 그래서 알아맞힐 수 있는 분이 한 명이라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비를 그리는데요. 눈이 크지는 않죠. 근데 이제 바깥에 이 그림자 뭐 이런 것까지 하면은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코가 들어가는데 코가 이제 눈에 비해서는 이제 큰데, 제가 이제 콧구멍을 좀 작게 시작했어요. 그래서 고치고 고치고 그래서 이제 코가 조금씩 커지죠. 지금은 좀 작게 했어요. 콧구멍도 좀 넓혀가지고 점차 이제 자리를 잡아갈 거예요. 지금은 <laughs> 가감하게 못하고 있습니다. 그 그림하고 제 그림하고 그 그림보다 제 그림이 큽니다. 아무리 그래도 크니까 그걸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 비율을 잘 생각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렵죠. 어렵죠. 그리고 이제 비가 눈 밑에 이거 지방이 이게 볼록한 편은 아니에요. 볼록한 편은 아니어서 이 선을 그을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이제 색깔은 이렇게 칠할 수는 있죠. 색깔은 칠할 수 있지만 선을 이렇게 쭉 그어줄 수는 없어요. 그리고 눈은 좀 진하니까. 비는 코가 짧아서 동글동글한 형이 아니고 좀 카리스마 있고 그런 형이거든요. 귀여운 형은 이제 코가 좀 짧고 턱이나 이런 눈이 동글동글 스타일이거든요. 이제 귀여운 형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코가 좀 긴 편이고 제가 이제 입을 이제 비율을 내 깐에는 잡아서 그렸는데 이게 인중이 깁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이상하지 않아요. 이상하다고 느끼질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냥 진도를 나갑니다. 나가는데 나중에 입이 <laughs> 인중이 너무 길다라는 거를 못 느꼈다가 다 된 다음에 입을 다시 올립니다. <laughs> 근데 조금이라도 더 닮게 그릴 수만 있다면 뭐 입이고 코고 다 지울 수 있습니다. 근데 눈 같은 경우는요, 4B로 세게 그었잖아요. 그런 거는 참 올리기 어렵습니다. 그런 경우는 망친 겁니다. 왜냐하면 자국이 너무 심하게 나기 때문에 그거는 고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망쳤다고 할 수 있고요. 입은 심하게 하지 않았잖아요. 코도 4B로 세게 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샤프로 세게 한 거거든요. 그런 건 지워집니다. 근데 눈을 좀 이렇게 미리 <laughs> 어둡게 해놨습니다. 피부도 이제 이렇게 명암 넣을 때 할 거예요. 그래서 입술까지 이렇게 칠했는데 그래도 잘 못 느꼈어요. 그래도 이제 비하고 닮았지? 괜찮지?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대를 남성스럽게 했어야 되는데 광대도 지금 마음에 안 들고 귀도 내 깐에는 크게 잘했지? 그랬는데 아니에요. 더 커야 되고 더 튀어나와야 되고 더 길어야 되고 귀는요 강조해도 돼요. 강조해도 더 멋있으면 멋있었지 이상해 막 이러질 않아요. 이제 저 정도면은 귀가 큰 편이고 그래도 더 강조해도 상관없습니다. 유일하게 비만 쌍꺼풀이 없습니다. 연예인 중에 거의 다 있어요. 거의 다 얇게라도 좀 표시를 해야 되는데 쌍꺼풀 없는 연예인을 그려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비도 눈꼬리나 이런 데가 어둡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매력 있는 눈이죠. 이제 그 턱 쪽에 이렇게 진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것도 위로, 그러니까 위로 찍었더라고요. 그래서 턱이 이렇게, 아이고 지우고 그냥 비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막 지우고 눈 위에 이렇게 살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움푹 패였거든요. 그거를 쌍꺼풀이 아니에요. 쌍꺼풀이 아니면서 그거를 표현하려니까 약간 애매하게, 그렇다고 이렇게 할머니처럼 패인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아니면서 살짝 주름이 있는데 그거 표현하려다가 포기하고 딴 거부터 합니다. 자, 머릿결부터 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정장식으로 머리를 제대로 머리를 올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머리를 올리고서 이렇게 하니까 저기가 결이 생기면서 저기는 이렇게 된 머리, 제대로 된 머리를 한번 했는데, 이거는 이제 평소에 하지 않는 머리죠. 올린 머리. 머리부터 했습니다. 지금까지도 입이 좀 내려왔다는 거를 아직은 못 느낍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뭐든지요, 다 끝나갈 때, 이제 그만 다 했지? 싶었는데, 그때도 발견한 게 다행이죠. 느낌이. 그죠? 그때라도 발견해서 끝까지 발견 못할 때도 있어요. 어떤 경우는요, 집에다 걸어놨는데 계속 어디가 어색해서 잘못됐는지를 끝내 못 발견해가지고 포기한 그런 그림도 있습니다. 발견을 못해서. 그러니까 어디 코가 짧아서 그런 건지, 입이 내려와서 그런 건지, 볼이 너무 넓어서 그런 건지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만약에 본하고 그거하고 내 그림하고 돼가지고 이제 사이즈가 똑같이 하는 거면 이렇게 투명하면은 딱 돼가지고 너 이거 이만큼 1mm, 2mm 틀렸잖아. 이렇게 딱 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죠? 그럼 내가 어디가 틀렸는지 딱 드러나게. 저거는 지우개로 끝을 싹싹싹 이렇게 지워서 거기가 이제 이렇게 반짝이게 된 거죠. 이렇게 넘기다 보니까 거기가 결이 반짝반짝 거리게 된 거죠. 그걸 표시를 지우개 자른 거 조그만 걸로 이렇게 이렇게 그어서 그 반짝거리는 스타일로 만들어 버린 거죠. 거기를 하고 나니까 머리에 진한 부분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진한 부분을 하려니까 4B 연필도 빼쭉하게 깎은 게 있고 뭉툭하게 깎은 게 있어요. 그래서 빼쭉하게 깎은 걸로 다시 꺼내서 세게 이렇게 문지르니까 더 진하게 되죠. 그래서 4B도 두 개 준비해도 되는 거죠. 좀 빼쭉하게 깎은 거는 날카롭게 진하게 나오고 뭉툭한 거는요 세게 잡아 눌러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해도 되는 경우도 있죠. 근데 이제 4B도 조금 준비 더 하는 게 좋죠. 빼쭉하게. 그런 날카로우면서 진한 거죠. 그리고 빛이 왼쪽에서 왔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쇼츠나 뭐든지 보면요, 끝에 가서 그 한 방이 있는 것 같아요. 쇼트도 처음에 뭐 안 웃기다가 마지막에 웃기게 되는 그런, 처음에 웃기게 해줘야 되는데 이 끝에 가서 한 방 웃겨주는 그런 게 조금 있고, 이 비도 아우 참 이게 안 닮았어 이게 뭐야 막 이렇게 이러다가 나중에 입을 확 지우고 올려붙이니까 많이 닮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끝에 가서 아유 빨리 지워라. 아유 <laughs> 귀도 이제 광대를 이번에는 광대를 강조하려고 광대를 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광대를 밀어 조금 튀어나오게 하니라고 귀를 밀고 머리카락도 앞으로 밀고, 그래서 광대는 좀 표시가 나게 했습니다. 조금 광대는 튀어나오게 해서 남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그죠? 광대를 좀 많이 나오게 했어요. 그 다음에 거기가 이제 사비로 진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광대가 표시가 잘 나기 때문에 거기를 진한 색으로 머리를 해줬습니다. 어디를 고칠까 어디를 고칠까 지금 <laughs> 왜 안 닮았을까, 눈은 비슷한데 왜 안 닮았을까, 지금 <laughs> 코가 그렇게 된 건가, 어디서 잘못됐을까, 지금 계속 찾아보는 겁니다. <laughs> 찾아내야 될 텐데 어딜까 어딜까, 왜 이렇게 아저씨 같을까, 아닌데 그게 아닌데. <laughs> 목이 예, 목도 좀 가늘더라고요. 그러면 멋지질 않죠. 목을 좀 지어서 넓혔습니다. 눈을 더 세게 더 진하게 해주고요. 매력적으로. 어디가 잘못됐을까? 어디가 잘못됐을까? <laughs> 눈 흰자가 하얗더라고요. 그래서 그 속을 또 좀 지워주고요. 이쪽도 눈 흰자를 좀 지워주고요. 흰자가 하얄수록 비하고 좀 비슷해지더라고요. 저쪽에 광대 이 가운데 거기가 이렇게 살이 빠져가지고 조금 주름이 있더라고요.
얼른 입을 지워. 귀도 문제지만. <laughs> 아유, 입을 지우고 나서 많이 비슷해지고 나니까 기분이 얼마나 좋든지요. 그 기분 모를 거예요. <laughs> 아주 기분이 엄청 좋아졌어요. <laughs> 아, 그러면 눈이라도 예쁘게 해줄까? 하면서 눈에다가 별 3개를 넣습니다. 그러면 좀 더 예뻐질까 해서요. 입을 조금 더 다시 정리해보면 어떨까? 그래도 안 되네. 어떻게 하면 좋을까? <laughs> 마무리인데 어떡할까? 마무리인데 마무리하는 중입니다. 지웠습니다. 1cm, 아니 1mm, 2mm 올렸습니다. 드디어 못 참고 올렸습니다. 드디어 역사적인 입을 올렸습니다. 이상할 것 같으죠? 아니에요. 올리니까, 그러니까 내가 이제 비율을 잘못 가지고 온 거죠. 거기서 비율을 이렇게 내가 봤었을 때 비율을 너무 잘못 계산했기 때문에 인중을 조금 더 길게 계산을 한 거죠. 그래서 입술을 조금 올리니까 비하고 많이 비슷하죠. 저 박수 좀 치겠습니다. 위로 올려다 본 카메라이기 때문에 턱은 길어도 됩니다. 예. 턱은 길게 나왔더라고요. 그 사진 자체가. 그러니까 단상에 서 있었던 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복문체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